안녕하세요. 독서를 사랑하시는 여러분. 불같이 독서하고 글쓰고 말하기를 실천하는 불독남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책은 도파민형 인간이라는 제목의 책입니다. 책 제목에서 보듯이 어떤 인간형을 말하는 것 같은데요. 도파민형 인간이라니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먼저 가상의 인물에 대해 말하고자 합니다. 어떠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이성과의 만남을 좋아하는데요. 노골적인 표현을 빌리자면 이성과의 만남을 통해 성관계를 맺는 것이 최종 목표였습니다. 그래서 평상시와 똑같이 날마다 가던 클럽에 가는데요. 클럽에서 새로운 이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는 그 이성을 꼬시기 위한 밀고 당기는 밀당들이 행해지는데요. 이러한 과정에서 주인공에겐 최고의 스릴감과 희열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상대방이 내 유혹에 넘어와서 잠자리를 가질 때면 더 이상의 쾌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더욱이 이제는 상대방의 마음이 넘어왔음을 인식하는 순간부터 쾌감을 느끼지 못하게 되었다는 거죠. 도대체 이 주인공에게는 어떠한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바로 뇌 안에 있는 화학물질인 도파민의 영향인데요. 도파민은 뇌에서 아주 소량으로 분비되지만 사람의 행동을 변화시키기까지 하는 영향력을 갖고 있습니다. 이러한 도파민은 현재의 것이 아닌 미래의 것을 바라보게 만들어 소유하고 싶고 갖고 싶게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하늘을 바라볼 때면 떠오르는 염원과 소망들로 마음이 벅차오르는 신선함을 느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이럴 경우가 도파민이 분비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내가 염원했고 소망했던 일들을 성취했을 경우에는 그동안의 기대감이 사라지게 되는데요. 마치 평소 사고 싶었던 물건들이 택배로 오는 동안 기대감과 떨림이 최고조에 이르지만 막상 받고 나면 그 떨림의 거품이 꺼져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는 또 다른 새로운 것을 찾기 시작합니다. 마찬가지로 주인공은 이성을 정복하기까지 도파민의 분비로 쾌락감과 희열감을 최고로 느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성을 나의 것으로 정복했을 때는 도파민의 거품이 꺼지게 되면서 희열감을 더 이상 못 느끼게 된 것이죠. 이렇게 가상의 예들을 들어보았는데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많이 일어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하고 나면 찾아오는 권태감이 바로 이러한 경우입니다. 어느덧 시간이 지나면 배우자를 원하는 마음이 도파민의 감소로 수치가 떨어지는 것이죠. 이럴 경우 자칫 부부관계가 소홀해지면서 바람까지 피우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하지만 이러한 폐단을 막을 해결 방법이 없을까요? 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현재 지향적인 동반자적 사랑으로 전환시키는 것입니다.
이 동반자적 사랑은 이전의 이성을 대할 때 느끼던 욕구가 아니라 평생을 함께 해야 할 배우자로서 현재의 삶에 버팀목이 되어 서로를 아껴주고 존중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서로 간의 따뜻한 정과 신뢰로 인생을 아름답게 꾸려나가는 노부부들이 대표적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의 뇌를 본다면 현재 지향적 화학물질이 분비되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의 설명을 듣고 있노라면 도파민형 인간은 욕망적인 사람 그 자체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하지만 앞의 설명은 도파민의 회로 중 한 부분인 욕망 회로에 대해서만 설명한 것입니다. 도파민은 욕망 회로 외에도 통제 회로라는 것을 갖고 있습니다. 통제 회로란 사람의 창의력, 계획, 설계를 담당하는 분야로 사람을 욕심쟁이가 아닌 성숙한 존재로 설 수 있도록 만드는 역할을 합니다. 이 통제 회로가 강하게 나타나는 사람들을 보면 자신의 목표를 위해 계획하고 설계하고 잠시 잠깐의 즐길 수 있는 마음의 욕구조차 절제할 수 있는 사람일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도파민 중에서도 통제 회로가 강한 사람들에 대해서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볼게요. 대표적으로 인물 두 명을 들어볼게요. 아인슈타인과 뉴턴입니다. 먼저 아인슈타인은 인류의 공존을 위한 위대한 이상을 가졌던 자입니다. 그는 이러한 꿈을 이루기 위하여 헌신의 노력을 했고 목적을 이루기 위한 현재의 즐거움마저 기꺼이 포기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뉴턴 역시도 원대한 이론들을 발견하기 위한 철저하고 계획적인 사람이었는데요. 그의 노력은 사람들에 대한 무관심과 감정 표현이 서툴 정도로 한 가지 목표만을 위해 온 정신을 쏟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두 명 외에도 창의력을 기반으로 기획하는 예술가들도 포함될 수 있겠네요. 이렇게 도파민의 욕망회로, 통제 회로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러고 보면 두 가지 회로의 공통점은 충동적이던 절제력이던 미래지향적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너무 미래지향적인 도파민이 과도하게 많을 경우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요? 세 가지 문제점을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충동적이라는 것입니다. 앞에 예화에서도 언급했듯이 하나를 얻었음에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것을 찾는 상태입니다. 아인슈타인은 결혼을 하고 본부인을 두었지만 곧 만족하지 못하고 다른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 여자 역시 쉽게 질려하는데요. 그 다음으로도 또 다른 여자를 선택합니다. 바로 자신의 비서를 둔 여인입니다. 이처럼 아인슈타인은 인류의 공존과 평화라는 미래지향적인 도파민형 인간이었으나 현재 삶에 만족하지 못하고 스캔들을 일으키는 바람둥이 주인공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사회성 결여입니다. 미래에 대한 이상을 그리고 꿈꾸다 보니 가족, 친구 등 현재 삶에 무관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동시에 똑똑함과는 다르게 사람과의 대화는 서툰 모습도 보입니다. 인간관계뿐만 아니고도 이들은 양말을 거꾸로 신던, 덥수룩한 헤어스타일이던, 짝이 맞지 않는 신발을 신던 전혀 개의치 않아 합니다. 이들에게는 외톨이 인생이라는 말이 적합할 것 같네요. 세 번째는 정신질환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도파민이 강한 사람일수록 정신질환에 걸릴 가능성이 크다고 하는데요. 뉴턴 같은 경우에는 오십 살에 완전히 미치게 됩니다. 이런 이유로 일 년 동안 정신병원에서 살게 되죠. 이렇게 세 가지 충동적, 사회성 결여, 정신질환에 대하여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인간상이 좋은 걸까요? 저자는 말합니다. 미래지향과 현재지향의 조화가 좋다고 말이죠. 다시 말해 도파민과 현재지향적을 조화스럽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도파민의 강함은 현재를 불만족하게 할 것이고 현재 지향의 강함은 현실에 안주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도파민과 현재 지향의 조화가 중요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느 쪽에 가까운 사람인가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